이제 박세혁과 장승현의 치열한 경쟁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. 네. 저는 두산이라는 팀 자체는 사실은 최고의 경쟁력은 선수끼리 경쟁 붙이는 거거든요.
그 경쟁을 통한 기량 향상, 이게 사실 엄청난 가치예요.
어. 그렇죠.
저도 그런 부분들이 야, 두산이 확실히 왜 강팀인지 알겠다 싶은 게 기존의 선수들도 긴장을 하게 만들어요.
음.
경쟁을 통해서. 뭐 사실 내야도 허경민, 김재호, 오재원, 오재일까지 그 네 명이 정말 확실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류지혁이라는 선수가 튀어나와서 그 누군가 언제 빠질지 또 긴장을 하게 만들고 이십 홈런 팔십 타점을 삼 년 연속한 오재일이 외국인 선수와 일루수 경쟁을 하고 <laughs> 외국인 타자가 주전 보장을 못 받았던 팀이 두산이에요.
음. 맞아요.
이제 그래서 저도 스프링 캠프 때 참 타팀 감독들은 두산을 굉장히 많이 부러워했습니다.
네.
예, 그런 점을 보면서 저도 느낀 거지만 이 박세혁과 장승현, 일단 김태형 감독은 박세혁을 주전으로 낙점을 했죠.
그렇죠.
그리고 장승현과 이흥현이 캠프에서 경쟁을 굉장히 치열하게 했습니다.
네.
박세혁 선수가 비시즌에 팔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어요. 그러면서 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날렵해진 모습이죠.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좀, 어, 호남형이다라는 느낌도 들고, 그래서 네, 멋있어요.
<laughs> 원래 잘생기긴 했어요.
딱 보면은 굉장히 남자다운 체형에 또 멋있는데, 그 보면 그 장승현도 뭐 사실 처음에 경쟁할 땐 김태형 감독은 박세혁 선수가 그래도 경험적인 측면과 일 군, 일 군의 경험이라는 측면에서 훨씬 낫다는 그런 평가를 내렸었고, 뭐 토요일에도 사실 장승현 선수가 선발로 나왔죠.
음. 그렇죠.
걱정을 좀 많이 하셨을 겁니다.
맞아요.
예, 박세혁 선수가 또 워낙 잘해줬고 특히 블로킹이라는 파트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잖아요.
음.
거의 뭐 조현우급 선방을 보여주기도 했었고, 그래서 저도 이 장승현 선수가 토요일 날 나왔을 때 아, 좀 비교가 돼서 오히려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 아, 정말 잘해줬죠.
그렇죠. 아,
타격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. 김태형 감독의 평가는 이렇습니다. 뭐 사인 미스도 있었지만 예, 뭐 catching과 리드 모두 생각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이었고, 정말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는 말은 앞으로 기용폭이 더 커질 것 같다 라는 얘기입니다.
네. 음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오 대 일의 비율, 이제 주간 경기에서 오 대 일의 비율에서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한 것 같은데, 어, 장승현 선수가 확실하게 이제 팬들한테 각인을 시킨 거는 타격이 시원시원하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 음. 야, 진짜 저는 타격에서는 솔직히 저도 그날 그 하이라이트 프로그램 준비를 하면서 좀 봐왔지만 장승현 선수가 팔 번으로 나왔다.
어. 네.
라인업을 보고 아, 타격에서는 그래도 박세혁이 있을 때만큼의 위압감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<laughs> 야, 이거 나 보면은 야, 박세혁 긴장해야겠다라는 그 반응들도 굉장히 많았고요.
낫던데 더. 음.
그래서 어, 보면서 확실히 이 팀은 선수가 잘하게 만드는 동기부여가 있는 팀이구나, 아, 라는 걸 느꼈죠.
음. 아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사실 양의지가 있을 때에는 더그아웃에서 이제 제가 들은 거는 별다른 사인 안 낸다, 양의지한테 전폭적으로 맡긴다라고 했는데 지금 뭐 박세혁이나 장승현이 앉아 있을 때에는 예전에 박세혁이 백업일 때처럼 이 사인이 더그아웃에서 나오는 건지 아니면 본인이 내는 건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.
음. 네. 음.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포수 취재를 굉장히 좋아하고 좀 많이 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물어보지를 못했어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제가 다음 주, 다음 방송까지는 무조건 알아올게요.
네.
그리고 이전에 화요일 경기 끝나고 김재환 선수 홈런 친 경기였죠.
네.
내려갔는데 경기 끝나고도 박세혁 선수 벤치에 앉아서 계속 뭐 적고 있더라고요.
이거 하고 있더라고요. 어.
어, 그리고 뭐 블로킹에 대한 거 좀 물어보니까 이야기를 하면서 끝까지 잘된 점, 잘못된 점을 바로바로 복습하고 좀 피드백을 하고 다음 경기에 접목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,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.
음. 사실 박세혁이라는 포수가 백업이었을 때 좋은 포수라고 뭐 타팀 가면 주전이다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우리 팀 주전이 어쨌거나 됐고 이번 시즌에 좀 팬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뭐 나간 선수랑 이렇게 비교하기보다는 박세혁 선수 지금 충분히 잘해주고 있으니까 예, 박세혁 선수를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요. 네.